다음 음식은 그 슈니첼입니다.
슈니첼.
예.
아.
그 슈니첼에 그 수식어가 붙어서 예거 슈니첼이 있는데요.
예거요?
예, 예거.
예거 술 아니에요?
예거라고 하는 것은 사냥꾼이라는 뜻입니다.
아, 예거가 술, 아, 그 사냥꾼이라는 뜻이구나.
예거, 예. 그 예거밤도 있죠. 예, 사냥꾼이라는 뜻입니다. 예거가. 예거 슈니첼이 있고, 비엔나에 가면은 그 비너 슈니첼이 있습니다. 비엔나, 비너라는 게 비엔나를 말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예거 슈니첼이 있는데, 이게 원래는 그 송아지 고기로 만든 건데, 지금은 닭고기로도 만들고 돼지고기로도 만들고 다른 기타 등등 고기로 만드는데, 그것을 이렇게 망치로 고기를 두드려요. 계속 두드려요. 그래서 육질을 핍니다.
네.
뭔지 아시겠죠?
네.
나무 망치로 그걸 막 두드리면 육질이 이렇게 뭐라 그럴까, 이렇게 약간 이렇게 뭉쳐지죠.
네.
그 상태에서 옷을 입힌 다음에 튀기니까 우리나라의 그 돈가스, 독일식 돈가스라고 보면 되겠죠.
네. 아, 슈니첼이 그냥 고기를 튀긴 겁니까?
예, 고기를 튀긴 겁니다.
아, 여기 위에다가 뭐 싸져 있진 않아요?
싸져 있진 않아요. 싸져 있진 않고 이렇게 돈가스랑 비슷한데 겉에 레몬 뿌리고 감자, 독일이니까요.
어, 돈가스랑 비슷하구나. 어,
감자 넣고 채소하고 같이 먹는데 밥은 안 줍니다.
밥은 안 주나요? 음,
쌀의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밥은 안 주고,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게 독일 요리다, 어떤 사람은 뭐 비엔나 저기 그 오스트리아 요리다, 이런 설이 있는데, 저는 뭐 예거 슈니첼은 뭐 독일 음식 같고요.
네. 오스트리아, 예.
비너 슈니첼은 그 오스트리아 그 비엔나 그 음식 같고 그렇습니다.
아, 일단 고기를 두들겼다는 말만 듣고 지금 배가 고파졌어요.
그러니까 저도 지금 좀 배가 고픈데요.
아우,
지금 배는 나와 있는데 배가 고픕니다.
두들기고 싶네.
네.
아, 그리고, 네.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슈바이네 학센.
아, 알죠.
이건 아시죠? 우리나라에서도 많죠.
먹어봤습니다. 네.
돼지, 그 새끼 돼지 발 튀긴 거.
네. 족발 같은 거죠? 예, 예.
그렇습니다. 독일식 족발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살짝 다르더라고요. 예.
예, 이건 맥주 안주에 정말 최고의 맥주 안주고, 그 껍질이 원래 우리나라에서 만드는 건 약간 흐물흐물한데 진짜 잘 나온 거는 그게 크리스피합니다.
음,
그래서 나이프로 그걸 탁 치면 거기에 이렇게 드르륵 이렇게 균열이 가요.
음, 예, 예, 예.
상상이 되세요? 돼지 족발이 있는데 너무 크리스피하게 나와 있으니까 나이프를 딱 들고 탁 치면 그 돼지 껍질이 이렇게 금이 가는 거죠. 찌지지지 튀겨졌으니까.
어, 예. 그럼 이거 까요, 이렇게?
예, 그럼 그거 하나 뜯어서 먹고, 뜯어서 먹고, 다 뜯어서 먹은 후에 이렇게 해체해서 먹고.
어, <laughs> 아, 한 대 치는 걸 좋아하시네요, 다들.
네, 저는 이렇게 치는 걸 좋아합니다. 이렇게 치는 거. 이거 슈바이네 학세.
슈바인학세. 이건 제가 먹어봤기 때문에, 아, 공감이 좀 가네요.
네. 네, 슈바이네 학세도 너무 좋고.
네.
그리고 독일 빵. 독일이 빵의 나라인 거 아세요? 제가 어렸을 때는 동네마다 다 독일 빵집이 있었습니다.
독일 빵집이요?
예.
빵집 이름이 독일 빵집이요?
예, 제가 어렸을 때는 동네에 지금도 곳곳에 남아있죠. 몇몇 군데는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독일 빵집.
한 번도 못 봤는데?
저는 좀 프랑스라고 생각을 하는데, 프랑스도 빵이 유명하죠.
아니, 빵은 프랑스 아닙니까?
영국도 빵이 유명해요. 미국도 빵이 유명한데, 독일 빵은 특히 또 유명합니다.
네.
독일이 빵의 나라예요.
오,
그래서 뭐 그냥 밀가루로 만들고 호밀로 만들고 귀리로 만들고 기타 등등 곡물로 만든 빵이 많은데, 제가 먹었던 독일 빵은 너무 맛있는데 거기 무슨 약간 이스트라 그러나요? 그걸 많이 넣어서 그런지 약간 시큼한 냄새가 나는 거예요.
빵에서.
예, 빵에서 약간 시큼한 냄새가 나는데 그거는 딱 하루 지나면은 그 적응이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먹으면 되고요.
어.
너무 여러 종류 빵이 있는데
이게 독일 빵이라고 하신 거 보면 빵 종류가 아니라 그냥 독일 빵 자체를 추천하시는 거네요.
그렇죠. 독일 빵, 예, 독일 빵을 저는 그 자체를 추천하는 겁니다. 독일의 빵이 유명하기 때문에 여러 종류를 드셔보시는 게 좋고 많은 분들이 프랑스 빵만 그 빵의 대명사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프랑스에 가서 빵을 먹는데 바게트 빵을 먹어서 입천장 다 까지고 그래서 아니 먹는데 왜 이렇게 빵이 이럴까 입천장 다 까지고 하루 종일 고생한 적이 있는데 물론 여기도 독일 빵도 그런 빵이 있죠.
독일 빵은 무조건 다 먹어봐야 좋다. 네. 네.
바게트가 있는데 아 그렇죠.
바게트는 어금니로 씹어야 돼요. 예.
이게 뭐 저는 고생했던 게 있는데 독일 빵은 정말 맛있게 먹었고요.
네.
독일에서 어학연수 할 때 정말 독일 빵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 그럼 주로 독일 사람들은 빵하고 고기만 먹습니까? 거의 주식이 다?
빵하고 고기하고 야채도 많이 먹고 또 감자를 많이 먹죠.
네.
감자를 많이 먹는데 우리나라의 요리는 양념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감자.
뭐 후추 치고 식초 치고 간장 치고 고추장 치고 이런 방식인데
어. 아, 색이 그러면 막 붉은색이 많이 없겠어요?
아 순수하죠. 순수하게 이렇게 뭐 드레싱이나 좀 있고 드레싱 없으면 그냥 약간 식초 정도 vinegar라고 하죠.
어.
약간 그 우리나라가 말하는 우리가 한국에서 먹는 양조 식초 그런 게 아니라 vinegar라고 하는 색깔 있는 식초 그걸 쑥 뿌려서 그걸 먹든가 아니면 드레싱 마요네즈 드레싱 만들어서 그 정도 먹는 거죠.
아, 저는 그런 게 잘 맞아서 걱정 없는데 밥이 그립진 않습니까? 가시면?
저는 한 2달 정도 지나야 밥이 한 끼 정도 그립고 아, 안 그립습니다.
김치나.
저는 김치 안 먹어도 삽니다.
어, 어, 역시 저랑 또 비슷한 또 그런 면이 있으세요.
100% 현지식. 네.
저는 그래도 김치 한 2주 정도 되면 김치 먹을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아, 저는 뭐 김치 안 땡깁니다. 저는 김치 필요 없고요. 맥주만 있으면 됩니다, 그냥.
아, 맥주가 없으면 안 되는 겁니까?
예, 맥주가 없으면 못 살죠. 맥주가 없으면
맥주를 한 달 동안 안 드셔보신 적이 있습니까? 사실 살면서?
예전에 그 아랍 국가에 가서 술이 없어서 못 먹었는데 피부가 이렇게 시들시들 말라가고 예, 입술이 말라가고 그리고 이렇게 목이 아파서 말을 못할 정도로 고통스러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laughs> 아, 오히려 술을 안 마셔서. 오, 맥주로 건강을 챙기시는구나.
네. 그리고 맥주가 아랍 국가에 갔더니 맥주가 있긴 있는데 도수가 2도짜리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물을 먹는 건지 뭘 먹는 건지 그랬던 거기 때문에 저는 맥주가 있으면 되고요.
어, 네. 그러면 이게 오늘 그 종류들은 끝났습니까?
네, 독일 맥주는 뭐 독일 맥주가 아니라 독일 음식은 그 스페인처럼 다양하지는 않고요.
어.
스페인의 타파스 같이 다양하지는 않고 뭐 스페인 편에서는 음식으로만 우리 시간 엄청나게 할애하지 않았습니까?
네, 스페인이 되게 많았잖아요. 맞습니다. 예.
그 정도는 아니고 요 정도를 마치고 다음 번으로 넘어가면 다음 코너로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네.